그 호주전에 큰 충격에서 벗어나서 오늘 카타르전에서 선수들이 우리 남자 농구만이 할 수 있는 농구를 했다. 그리고 제공권에서도 대등한 경기를 해줬다. 그런 점이 참 고무적인 거고, 또 우리는 카타르전은 이미 끝났다. 더 침착하고 더 냉정하게 관리하고 내일 모레 있는 레바논전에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 그래서 레바논전에 사력을 다해서 우리가 조 2로 올라갈 수 있도록 반드시 노력하겠다. 오늘의 수훈갑은 정성우와 박진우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대방의 포인트 가드 NBA 출신 굿윈을 철저하게 봉쇄함으로써 저희들이 그 게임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 이현준과 여준석이 살아나서 참 다행이고, 또 이정현, 유기상, 또 하윤기, 이승현 그 선수들이 충격에서 벗어나 컨디션을 좀 유지하고 올라왔다는 데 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아쉬운 좀 그 게임을 이겼지만 아쉬운 부분은 좀 더 적극적으로 정말 피해 굶주린 늑대처럼 리바운드에 가담하고 그 리바운드를 이용해서 우리 특유의 속공을 좀 더 전개해야 된다. 그랬더라면 참 좋았을 거고, 세트 오펜스에서도 우리가 이기고 나갈 때 너무 그 터프샷, 완전한 찬스를 좀 만드는 것이 좀 부족했다. 그래서 레바논 경기에는 이런 점을 좀 보완해서 더 좋은 게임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어차피 우리 특유의 남자 농구의 칼라인 압박 수비, 스피드, 속공, 그리고 외곽 슛이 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헌신적인 수비, 리바운드에 총력을 기울이고 나머지 속공, 성공률을 높이는 것은 자동적으로 따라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이타적인 플레이, 희생적인 플레이가 우리 팀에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호주전에서 많은 충격을 받으셨을 텐데 카타르전에서 좀 위로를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레바논전을 맞이해서 심기일전하여 정말 팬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경기 호주한테 대패를 하고 좀 분위기가 처질 수 있었는데 감독님, 코치님 또 형들이 먼저 적극적으로 나서서 저희가 좀 의기소침해졌는 걸 좀 많이 풀어줘서 저희가 오히려 오늘 좀 자신감 있게 뛴 것 같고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레바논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또 여기 한국 팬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정말 응원 많이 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힘을 얻고 잘한 것 같습니다.
감독님께서 이 대회 시작 전에 하신 말이 있어요. 턴오버 하나가 한국 농구를 망칠 수도 있고 저희 수비 하나, 스틸 하나가 한국 농구를 살릴 수 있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좀 그런 마음가짐으로 조금 뛴 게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제가 해야 될 역할이 3점 슛을 넣는 거고 또 이제 현중이 형이나 정현이 형 또 좋은 형들이 많이 몰린 부분을 제가 좀 해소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고요. 또 초반에 준석이가 좀 저희를 이끌고 가준 덕분에 좀 후반에 저희가 버틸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그 어느 팀이랑 해도 저희가 이렇게 막 강한 상황은 아닌데 또 도전하고 절대 지지 않겠다 마음가짐으로 차근차근 하나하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꼭 승리로 조 2위를 해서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